아, 나 진짜 이 밥상 꼬라지하고는. 아니 이게 갈수록 남편 무시하네 이거. 어?
밥상이 휑한 데는 다 이유가 있는 법이지요.
좋은 말 할 때 꼬붙여놓은 거 가져와.
아, 없다는데 왜 자꾸 달래?
어, 좋아. 셋 셀 동안 가지고 와. 안 그러면 확 다 엎어버린다.
약간 장항준 감독님 닮았나요?
<laughs> 그런 것 같은데. 누군가 닮았다고 생각했어요.
<laughs> 그죠?
이런 행동을 하면서까지 호신 씨가 바라는 게 대체 뭘까요?
안 없고 뭐한데?
아니, 내가 고기 반찬 해달라는 거 아니잖아. 소주 딱 한 잔만. 정말 진짜 딱 한 잔만. 어?
술 없인 못 산다는 남편과 매일 전쟁을 치르고 있었던 건데요.
어? 고마워.
술 먹대.
술 달라는 얘기구나. 네.
아, 알코올 중독 같아요.
음.
한 잔이 두 잔 되고 두 잔이 석 잔 되고. 나 당신 술값 감당 못해. 정술 먹고 싶으면 이 빈병 팔아서 사 먹어.
이런 식으로 나오시겠다? 그래. 오케이. 빈병 오케이. 그러지 뭐. 야, 아들! 동규야! 일어나!
왜 아침부터 애를.
넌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자냐, 학생이! 안 잤네? 어? 야, 기다려봐. 그 아버지 심부름 좀.
참아내기 어려운 남편에게서 미주실 버티게 한 건 아들이었습니다.
왜 또? 나 학교 가야 돼.
아니, 엄마가 아침도 못 해주고.
만 원짜리가 아니라 천 원짜리를 주네요.
음,
맛있는 거 사 먹어.
맛있는 거 많이 사 먹을게요.
근데 아들, 무슨 고민 있어?
아이, 됐어. 없어.
왜? 이번에도 전교 일 등 또 뺏겼어? 그것 때문에 그래? 엄마가 어떻게 하면 될까? 뭐? 어떻게 뭐 하면 돼?
아, 됐어. 우리 형편 뻔한데 뭐.
한창 중요한 시기인 아들에게 부족한 엄마인 것 같아 미안한 마음뿐입니다. 호신 씨는 그런 아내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정신 차리려면 먼 것 같죠.
저럼 남편이 더 참 밉죠.
그렇죠. 더 밉죠.
예.